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블렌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생님 오늘 어떤 걸 하는 거죠?
내가 생각할 때 요 그 부부 블렌더 컨텐츠 자체가 아예 처음 접하는 블렌더든 3D 그 툴을 아예 처음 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거라 가지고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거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면서 넘어가는 경향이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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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매핑을 한다, texturing을 한다 하는 거는 요 mesh에다가 뭔가 이미지를 입히는 거야.
오늘 texturing을 하는 건가요?
그쵸? 오늘은 texturing 하는 겁니다.
아,
결론적으로는.
네.
근데 texturing을 하는 거를
두말식으로 말해주세요. 네.
내가 모든 걸 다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이미 세상에는 되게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이런 material들을 만들어 놔요. 그거를 돈 받고 파는 사람도 있고 어떤 큰 회사에서는 자기네들이 이런 texturing을 만드는 팀도 있을 거고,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공짜로 받아갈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음, 음, 네.
직접 만들기도 하고 직접 만드는 툴도 있고. 근데 오늘은 공짜로 뭔가를 만들어 와가지고 texturing을 하는 걸 한번 볼 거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전에 만들었던 그 테이블이에요. 뭔가 아무리 좀 뭔가 빛을 많이 세 개를 놓고 해도 좀 아쉽죠.
네.
나무 같진 않잖아요.
약간 진짜 컴퓨터 안에 있는 테이블 느낌이에요.
그쵸.
실사판은 아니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texturing이란 걸 할 건데, 이제 texturing을 하는 걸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받아와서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여기 폴리헤이븐이라는 사이트예요. 여기 보시면
폴리헤? 폴리 what?
<laughs> 폴리헤븐이라는 곳인데, 여기서는 이제 HDRI 배경화면하고 그 다음에 텍스처들 보죠.
네. 음.
텍스처랑 모델까지도 물론 이제 돈을 유료도 있긴 하지만 굉장히 많은 부분 무료로 줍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텍스처를 한번 들어가 보면은
음. 네.
거짓말처럼 내가 우드 테이블을 할 줄 알고 첫 화면부터 우드 테이블이 있죠 지금.
그러네요.
원래 이렇게 쭉 찾아서 우드에 있는 거를 요거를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 볼 거예요.
드.
보시면 다운로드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죠?
음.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재질이. 이런 거를 아무거나 일단 다운을 받아 봅니다.
네.
다운을 받고 다시 이제 여기서는 쉐딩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쉐딩이 텍스처를 주는 거라고 했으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 텍스처를 우리가 두 개로 만들어 놨어요.
네.
지금 핑크빛으로 요 위에 테이블 material을 하나 했고, 그 다음 밑에 다리 material을 따로 했죠.
네.
일단 요 위에 것만 한번 바꿔 볼게요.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핑크 material, material 00이라고 돼 있는 요거를 이름을 바꿔 볼게요.
네. 음.
테이블, 네, 이렇게만 바꿔볼게요.
네.
요러고 아까 다운받은 거를 압축을 일단 푸세요. 그러고 여기서는 Shift A, 그 다음 텍스처, 이미지 텍스처를 누릅니다.
음.
이미지 아까 불러올 수도 있죠?
네.
열기를 눌러가지고 한 개씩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요런 사진이에요. 요거 열어보면은 왼쪽에 여기 이미지에 한번 열었던 것들은 여기에 불러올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네. 음. 음. 네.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지금 보통 요런 거를 베이스 컬러라고 했죠, 우리가. 그래서 요 베이스 컬러를 베이스 컬러로 연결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결과를 보면은 이런 이미지를 여기다가 씌워주는 역할을 해요.
음. 음.
근데 요것도 뭔가 완벽하지는 않죠.
네. 이거 씌워질 때 바닥도 씌워지나요? 아래에서 보면?
바닥도 씌워주죠.
아, 되는구나.
바닥도 씌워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씌워졌는데 뭔가 위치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마음에 들지 않아요.
네. 음.
근데 요거는 일단 위치랑 크기는 나중에 확인을 해보고, 지금은 요게 아까 보면은 이미지 파일이 한 개가 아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다시 텍스처에서 이미지 텍스처에서 열기 해보면 roughness랑 노멀만 로딩을 해볼 거예요.
네.
여기도 이미지를 열고 또 이미지 텍스처를 오픈해서 노멀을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열어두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생기겠죠.
음.
요 화면에 나오겠죠.
네.
열어놓은 걸 보겠습니다. Roughness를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어요. 저번에 기억나세요? 검은색은 0, 흰색은 1 요렇게 돼 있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요 roughness를 일단은 거칠기에 연결을 합니다.
음.
자, roughness를 거칠기에 연결을 했더니
약간 벌써 반짝이는 게, 어,
벌써 반짝반짝이고 약간 자세해지는 듯한 느낌이 좀 들어요.
네.
그죠? 근데 이게 또 중요해요. 이게 지금 RGB가 아니죠.
음.
컬러가 아니란 말입니다. 요게 컬러 공간이.
네.
근데 여기서는 보시면은 RGB라고 컬러 공간으로 돼 있어요. 이거를 non color로 해줘야 됩니다.
음.
그래야 아까랑 많이 다르죠.
어, 완전 다르다.
아까랑 정보가 아예 다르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음.
왜냐면 사실 사람의 눈이 이 컬러를 보는 게 달라요.
음.
색깔마다도 다르고 색깔의 강도마다도 다르게 봐요.
네.
그래서 낮은 색조는 되게 분별력이 떨어지고 높은 색조는 분별력이 떨어지고 낮은 색조는 분별력이 높아지게끔 사람 눈이 돼 있어가지고
음. 네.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실제로 우리가 보는 화면은 실제 세상의 색상이랑 많이 왜곡이 된 거예요. 그 왜곡 개수만큼 RGB 컬러 공간이 왜곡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냥 roughness 0과 1의 데이터를 쓰고 싶어 가지고 만든 이미지인데 이거를 sRGB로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색깔이 좀 어두워지죠.
음. 어두워지는 것도 그러고 저 나무 무늬 그게 안 살아나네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전부 다 이렇게 잘못 적용하면 이렇게 다 반딱반딱하게, 그래서 0에 가까워지니까 반딱반딱해 보여요.
아, 그러네요. 음.
그래서 이거를 non color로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non color.
그럼 보시면은 뭔가 이 나무 결의 흠에 따라서 반딱반딱한 데도 있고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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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무 같아요.
거칠기가 좀 줄어든 데도 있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노멀이라는 건데, 이거 보시면은 잘 확대해 보면 이렇게 잘게 잘게 뭐가 있어요.
아,
이게 굉장히 요것만 가지고도, 노멀만 가지고도 굉장히 많은 재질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메타버스에서는 노멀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 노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이 대체 뭔가요?
노멀이라는 말이 그 평면의 법선을 얘기해요.
음.
그게 노멀이에요.
음.
우리 벡터에서 평면의 수직인 선을 영어로는 노멀이라고 그래요.
네. 네. 아, 법선이 영어로 노멀이에요?
노멀이에요. 근데 그게 사실은 이제는 메쉬 데이터를 여러 가지 우리 그림을 그리면은 이제 3D 데이터는 그 노멀들이 엄청 많잖아요.
아. 음.
그래서 이 노멀들이 결국은 그림자를 만들고 빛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 노멀을 이제 3D mesh로 많이 만들자니, 실제로 면과 점을 많이 늘리자니 컴퓨터가 많이 힘들어해.
음. 음.
그래서 어떻게 이 똑똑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그러면은 우리 사람 눈을 좀 속여서 면을 쪼갤 게 아니라 똑같은 면인데 그 안에 이미지로 그 노멀들의 정보를 저장해 보자.
음.
그래서 컴퓨터한테 이 이미지를 주면서 이 3D 좌표 공간의 3D 데이터가 아니라 이 맵에는 요렇게 노멀이 있다라는 거를 이미지로 저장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복잡해지지만 3D mesh 데이터가 이 이미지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은 3D mesh 데이터는 계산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려요.
음.
좌표가 있고 점이 있고 면이 있고 shader가 있고 shader 계산해야 되고 하니까 엄청 오래 걸리는데, 얘는 그냥 이미지예요.
음. 음.
몇 메가 안 되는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걸 불러와 가지고 컴퓨터 계산을 하게 되면은 엄청 복잡한 표면 같은 경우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연결하는 건 어려워요.
음.
보시면은 이미지 자체는 요건 옆으로 당겨 둘게요. 이미지 자체는 여기 보시면 노멀이라고 있어요. 노멀 소켓이 있죠.
음. 거기 연결하면 되나요?
그쵸.
음.
그리고 컬러 공간은 이것도 non color로 해주셔야 됩니다. 잘 보시면 sRGB를 하면 이것도 어두워져요.
음. 음.
그래서 이것도 non color 혹은 로우로 들어가셔야 되고, 혹은 로우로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 되고, 로우는 있는 그대로를 쓰겠다.
음.
변형을 안 하고 sRGB 변형을 안 하고 쓰겠다라는 뜻이고, 요 컬러를 노멀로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좀 이상해져요.
음.
그죠?
뭐지?
뭔가 이렇게 뭔가 튀어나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돼버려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잘 보시면은 여기서 컬러에서 노멀로 지금 색깔이 다르죠.
음.
컬러가 노란색 소켓이고 노멀이 보라색 소켓이에요.
네.
여기서 변환을 해줘야 되는데 벡터 보면은 normal map이라는 게 있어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딱 해주시면은
음. 컬러랑 노멀 딱 그게 되네요.
그렇죠. 강도를 조절을 해서 울퉁불퉁한 것도 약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요렇게 울퉁불퉁한 면이 normal map에 통해서 mesh가 마치 이렇게 울퉁불퉁한 것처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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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게 해서 보면은 내가 별거 안 했는데 조금 이제 나무스러워졌어요.
그러네요.
근데 나는 이 모양이 싫어요. 좀 더 조밀조밀했으면 좋겠고.
깜짝이야. 지금 싫어요 해가지고 그럼 지금까지 뭐 한 건가 싶었어요.
그 말이 아니라, 자, 일단은 종합해보,
<laughs> 네. 오, 잠깐만. 그거 작게 어떻게 해요?
여기 있습니다. 요거 누르면 작게 돼요.
아, 네.
요렇게.
네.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한번 할 수도 있고,
네.
우리가 요렇게 정리를 했는데 잘 보시면은 요 이미지 텍스처도 벡터라는 게 있어요.
음.
이 벡터라는 게 여기 입력에 보시면은 텍스처 여기 어디 있지? 텍스처 좌표라는 게 있어요. 지금 텍스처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텍스처에 대해서 어떻게 들어갈까? 여기 보면은 다양한 게 옵션이 있어요.
음.
UV map에 따라서 할당한다, 노멀에 따라서 할당을 한다, 생성됨에서 따라서 할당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요거를 한번 다 연결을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자, 보시면은 생성됨이라고 돼 있으면은 뭔가 우리가 원하는 그 밀도로 뭔가 변하긴 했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노멀로 연결을 해보면은 뭔가 우리가 원하는 거랑은 많이 달라요. 그죠?
네.
그 다음에 UV map에다 연결해 보면은 이것도 나중에 볼 텐데 좀 뭔가가 다르고, 원래 기본값이 UV 맵이에요.
음. 음.
UV 맵으로 돼 있어요, 원래는.
음.
그 다음 오브젝트로 연결도 한번 해보고, 카메라로 연결하면 또 카메라가 보는 대로 이렇게 계속 텍스처가 변할 수도 있고, 뭐 창이나 반사도 있는데, 일단은 우리 생성됨이 이게 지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번역이 이상한데.
번역이 좀 잘못됐는데 이게 generated, 그러니까 범용으로 이 전체 좌표 공간에서 마치 사진을 찍듯이 박스 모양으로 사진을 찍듯이 이 mesh의 모양에 관계없이 그냥 범용으로 해봐라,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아. 음. 네. 음.
근데 요거 당연히 roughness도 그 다음에 normal map도 다 연결해 줘야 돼요.
네.
그렇게 하고 이렇게 가까이 보면은 뭔가 좀 그럴싸해졌어요.
음. 음.
그죠?
음.
뭔가 그럴싸해졌고, 이걸 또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벡터에 보면 매핑이라고 있어요.
네.
자, 요 매핑을 누르면 이제 위치도 바꿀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회전도 할 수 있어요.
아, <clears throat> 네.
Z축으로 좀 회전도 할 수 있고.
저는 회전하고 싶었거든요.
아, 요 방향으로.
네.
그럼 Z축으로 90도 회전할게요.
네, 90도. 맞아요. 이걸 원했어요.
이렇게 하고 내가 원한다면은 이제 X나 Y 쪽으로 요렇게 변위를 이게 스케일도 크기도 좀 조절할 수 있어요.
네. 음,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뭐 나는 요 정도 괜찮다 싶으면 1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그죠?
네.
요렇게 하면 잘 보시면은 얘만 돌아갔죠? 얘만 돌아갔어요.
아, 그러네요.
그죠? 그럼 다시 빼서 여기서 다 연결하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됐죠?
음,
그러면은 다 같이 돌아가서 요 모델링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외부에서 만들어 놓은 매핑이 입혀지는 겁니다.
와, 진짜 같다.
여기 요렇게 자세히 보면은 조금 아닐 수도 있고 요런데 변수가 조금 생기죠. 요 밑에.
네.
그래서 요거를 여기 플랫으로 돼 있잖아요.
네.
요거를 박스로 바꾸셔도 돼요. 박스로 바꾸니까 이게 90도 다시 돌아갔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딱 조절을 하다 보면은 맞는 게 하나가 생겨요.
네. 음,
전체적으로 이미지가 괜찮은 것들이 생겨요. 선형, 큐브, 박스, 구체. 구체는 안 되겠고 박스 정도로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얘네들도 당연히 그러면은 박스 모양으로 다 바꿉니다.
음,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사실은 자세히 컨트롤 하려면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자세히 할 거면 이제 UV map이라는 걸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아무리 잘 설정을 했는데 이제 박스로 하니까 여기가 그럴싸하게 아까처럼 막 늘어나 있지 않고 괜찮아졌어요.
네. 음, 네.
여기도 봐줄만 해요.
음,
근데 요렇게는 이어지는데, 그죠?
네.
요렇게는 이어지는데 여기는 아무래도 마음에 안 든다 이겁니다.
음,
마음에 들 수도 있지만 이제 요 면만 옆으로 돌리고 싶으면은 나중에 UV map이라는 거를 조절을 해야 돼요.
음, 음,
근데 그거는 너무 머리 한 번에 하면 머리 아프니까
네.
요것만 하도, 요 정도만 하도록 하고, 그래서 오늘 외부에서 다운받은 거 가지고 베이스 컬러랑 그 다음 roughness랑 normal map 요 세 개만 가지고도 뭔가 그럴싸한 걸 만들 수 있다.
네. 음,
그리고 이런 것들이 무료로 텍스처 맵이 엄청나게 많이 풀려 있다. 그래서 내가 굳이 그런 것들을 다 일일이 여기서 조작을 막 이것저것 조작을 해서 할 게 아니고 오늘 중요한 거는 텍스처 좌표와 매핑을 이용해 가지고 요거를 조절을 해서 색칠을 할 수가 있다.
음,
됐어요. 지금 요 밑에 다리 쪽은 테이블 001로 바꾼 거예요. 이전에 설정한 거.
음,
그럼 밑에 한번 볼게요.
음.
근데 잘 돼 있어요. 박스에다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 잘 돼 있네. 예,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요 베이스 컬러에다가 약간 색을 하얗게 하고 싶다.
네, 네, 네,
요것만 밑에만, 아니면 어둡게 하고 싶다. 그럴 수 있잖아요.
네.
여기서 컬러에서 이제 RGB 커브나 뭐 색조 채도 정도로 바꾸고 싶다.
음,
요렇게 해놓으면은 이게 그 값이 요게 명도예요. 하얗고 검은고고, 채도는 색상이 많고 적고고, 색조는 이게 빨주노초 파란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지금 이게 약간 빨간색이니까 약간 노란색으로 가고 싶으면은 색조를 높이면 돼요.
네,
살짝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높였죠? Shift 키 눌러서 살짝 높인 다음에 채도도 살짝 빼겠습니다. 그러고 값을 좀 늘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색깔이 변했죠.
음, 음,
그래서 똑같은 거를 색깔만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요걸로. 바닥도 나무로 하는 건 좀 그런가요?
네.
그럼 바닥을 또 한 풀이요?
바다, 풀 같은 거 할 수 있을까요?
풀은 잔디 한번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잔디, 음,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뒤로 돌아와서 있나요?
Grass?
있네요. 요 정도 뭐 괜찮습니까?
음,
요런 거? 콧? 어떤 거?
방금 위에 그 아래 거?
요거?
네.
요거 괜찮습니까?
그 정도? 네, 네.
포레스트 그라운드? 그럼 요거 해서 요거 해상도도 조절할 수 있고,
오, 8K까지도 있네요.
그쵸. 8K 하면 용량이 엄청 늘어나요. 지금 200메가까지 하니까 2K, 4K만 해도 사실은 충분해요.
음, 적당히.
그래서 보고 괜찮은 것 같다, 다운로드. 그래서 바닥도 똑같이 열어보면은 이게 Diffuse map이에요.
음,
Diffuse라는 게 기본적으로 diffuse map이라는 게 확산 맵이라는 얘기고, 빛이 확산된다, 그러니까 광원에서 나오는 빛이 확산된다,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요걸 잘 보면은 좀 특이한 게 있어요.
뭐야?
완벽하게 걸러내진 못했지만은 그림자가 없어요. 이 텍스처를 만들 때 그림자를 없애는 방법, 기법들을 써요.
아,
왜냐하면 그림자는 내가 3D 씬에서 만들고 싶은데 이미 텍스처에 그림자가 있으면은 우리 뇌가 헷갈려요.
아. 그것도 그러고 내가 설정하는 월드에서 해랑 적이랑 그게 그 부딪힐 수가 있구나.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고. 그치. 그래서 베이스 컬러에 이 그림자가 없게 하기 위해서 정말 순수 색깔만 넣게끔 이미지를 가공한 거를 그냥 전문 용어로 albedo map이라고도 해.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상식으로 알면 되고, 지금 요 ground forest ground diffuse map은 sRGB 맞죠?
네.
그리고 이거 flat이니까 flat으로 해놓고 그대로 base color로 연결합니다.
네. 네.
근데 연결을 해놓으면은 뭔가 너무 크기도 크고, 그 다음에 일단 해상도도 좀 높였으면 좋긴 하겠지만 이게 너무 크죠?
음. 크다. 네. 네.
너무 커요. 일단 요건 요대로 냅둬 봅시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가지고 와야 되죠. 얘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 Roughness map 들어가야 되죠.
아, 맞다.
내가 non color로 들어가라고 했고, 그 다음에 요거를 거칠게 연결합니다.
네. 음.
아직은 특별히 뭐 변한 것 같진 않지만은 요도 roughness map을 보면은 여기 보면 거의 하얗죠. 그러니까 사실 반사되는 부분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똑같이 normal map으로 돼 있는 거, normal map은 low로 하시는 게 좋고요.
음.
그 다음 normal map 연결하고 벡터에서 normal map 연결해 주시면은 약간 이제 원래 그림자가 없었는데 이제 그림자가 생기죠.
음. 음. 네.
그리고 이 그림자들은 이 map에 있는 그림자들도 실시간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그림자도 같이 움직여요.
음.
이게 mesh 형태를 띠기 때문에 요걸로 그림자로 하지 말고 일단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던 예전에 세팅하셨던 lighting 다 지우고 라이트를 이제 보기 좋게 태양 라이트로 한번 할게요.
음.
태양 라이트로 이거 보시면은 요렇게 라이트가 생긴 게 보이죠? 근데 요거를 Z 방향을 돌려보면은 보이세요?
음.
바닥도 지금 같이 돌아가죠?
음.
바닥도 같이 돌아가는 거 보이십니까?
아, 네. 보여나요. 보였어요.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normal map을 통해서 마치 mesh 데이터처럼 적용을 해가지고 약간 그 그림자라든지 그림자가 지게 한다든지 그런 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요렇게 텍스처 map은 요렇게 했고, 그 다음에 요 밑에가 멀리 봐야 그 그라운드 같잖아요.
네. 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했던 거 똑같이 하시면 돼요. 뭐냐면은 입력 텍스처 좌표, 그 다음에 Vector mapping 요렇게 해가지고 생성됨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이 친구들 다 연결을 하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스케일을
줄여요.
축적을 늘리면 됩니다. 늘리면은 지금 보시면은 쭉 뭔가 늘어나죠. 계속 괜찮아 보일 때까지 늘려 보겠습니다.
아, 네. 제 말이 이거였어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뭔가 그럴싸해 보여요.
음. 음. 음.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여기 바깥에가 회색이잖아요.
네. 네.
요거를 좀 하늘색으로 하고 싶어요. 그죠? 여기를 하늘색으로 하든지 아예 검은색으로 하든지.
네. 네.
그럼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shader map인데 여기서
World.
Object가 아니고 world로 가시면은 요렇게 회색으로 돼 있어요.
네.
회색 빛이 나게.
음. 네.
근데 요거를 약간 하늘색 빛이 나게 명도 높이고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Saturation 요것만 조절해서 하늘빛이 나게, 강도도 약간 줄이고 늘리고 요렇게 해놓으면은 보시면은 그래도 좀 더 야외에 나와 있는 것 같죠.
네. 음.
요렇게.
음.
원체 우리가 모델링 자체가 너무 단순했고, 그 다음 씬이 이제 sunlight 하나랑 배경 라이트도 없고 단순하기 때문에 아주 막 그럴싸하게 와닿진 않지만 이제 처음으로 texturing이란 걸 해봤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네.
이제 텍스처의 기본을 했고, 이제 roughness map이 뭔지를 알고, normal map이 뭔 줄 알고, diffuse map이 뭔 줄 알고, 이런 걸 해서 다른 사이트에서 다운을 받아서 그거를 여기다 입힐 수 있다.
음.
이렇게 하는데, 이제 다음번은 조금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요 입히는 요 면 하나하나에 내가 입히고 싶은 무늬를 입히는 걸 할 거예요.
음. <clears throat> 혹시 UV 매핑인가요?
맞아요. 그게 UV 매핑이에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우유곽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 네.
네. 뭔가 재밌어 보이죠?
<laughs> 네. 우유곽이요?
우유곽을. 왜 다른 거 만들고 싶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우유곽 만들어서 아, 그 이미지를 저렇게 texturing 한다는 그것 때문에 하는 거군요.
그래. 그쵸. 이제 texturing을 아까 그 shading에서 텍스처 좌표에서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잘 보시면은
이 수업은 끝나지 않는다.
여기 보면 UV라고 있어요. 이게 뭔가 이거를 이제
어. 자외선, UV 자외선.
그렇죠.
Ultraviolet.
<laughs> 오, 좀 친해.
어. <laughs> 파장이 짧죠?
<laughs>
에너지가 그만큼 길고요.
에너지가 그만큼 그치.
아파, 에너지 높지. 응.
그래요. 편집될 것 같지만, <laughs> 그래서 이 UV 맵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texturing을 하는 걸 해볼 거예요.
<laughs> 네.
이제 요거까지 하면은 매핑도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텍스처나 material의 기본을 다 잡는 거라서, 요거 다음에는 이제 씬을 만드는 것까지 하면은 사실상 기본 lecture는 끝나요.
네. 음.
초급 수준에서 알아야 될 부분들은 모두 끝나는 거예요.
음.
이제 그 다음에는 좀 더 어려운 쪽으로 이제 진행을 가기 전에는 할 만한 건 이제 다 했다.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이제 이거 텍스쳐링 하는 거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UV 매핑이라는 것도 한번 해볼 테니까 그동안 이제 텍스쳐링 하는 거 이것저것 저 아까 Poly Heaven, 폴리왓 그 사이트에 가서 한번 이것저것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몇 가지 만들어 보시면서 연습해 보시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